또 엄청 끊기는 거 아니야?
된, 된 건가?
됐다. 안녕,
됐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반갑습니다.
백퍼센트입니다. 백퍼센트의 주간 LIVE.
LIVE 뿅.
예!
띠딩. 지금 찬용이가
잘 지내셨나요?
네, 맨날 화장실 가 하면.
우린 꼭 화면이 없어.
수근수근.
아, 뭐 하면 가.
시작이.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한 주 또 어떻게 보내셨나요? 지난주에 우리 그거 했잖아요.
네.
개인 릴레이 방송 어땠어요?
네, 형 먹방은 보는 사람 너무 괴롭게 했어요.
음. 다 음. 먹방 원래 괴롭게 해야지.
네.
끊겨가지고 좀 아쉬웠어요.
아, 어, 여러분 다 끊겼다고 저한테 막 그러더라고요.
끊겨서. 네.
우리 다, 다 끊겼어.
나 안 끊겼어요.
아, 그래요?
나 엄청 안 끊겼고 방송 상태 좋았어.
우리가 아, 밖에서 찍은 사람들이 많이 끊겼어요. 이게 야외에서 계속 걸으니까 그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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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찬영이 왔다.
어, 왔어요.
찬영이 왔다. 인사하세요.
시원했어요?
안녕하세요.
음. <laughs> 음.
<laughs>
네.
오늘은 저희가 주제를 커피로 잡아봤어요.
네.
우리 커피, 커피 많이 마시잖아.
네.
커피 중독자들. 어떤 커피 좋아해요?
어, 저는 아메리카노에 헤이즐넛 시럽을 두 번만 딱 넣어서 먹는 거 좋아해요.
음. 음. 아, 나 이거 이해 안 돼. 이해됨? 나 이해 안 돼.
아니, 그
이해 안 돼요.
음.
헤이즐넛 향이 좋아요.
어, 그럼 헤이즐넛 마시면 되지.
아니, 아니, 근데 그걸 하려면, 근데 너무 많이 넣으면 별로예요.
음.
한 번이나 딱 두 번만.
어. 어, 맨날 로키언, 로키언이랑 커피 마시러 가면 로키언이가 맨날 전 아메리카노에 시럽 두 번 막 이러는데, 음, 뭐야.
그걸 꼭 주문해야 돼. 근데 그냥 시럽 말고 헤이즐넛 시럽.
헤이즐넛 시럽.
저 헤이즐넛이 뭐죠?
음. 헤이즐넛.
그, 네?
헤이즐넛이 뭐예요? 저는 그런 거 잘 몰라요.
음. 숭늉만 마셔요?
네. 저는 그냥 예, 잠 안 올, 안 올라고 커피 한 잔 먹고 이러니까.
그게 하나의 종류예요.
그 제발 윙크 해주세요 니콜님이 그래가지고
아.
음.
윙크 한번 하고 상큼하게 시작해볼까요?
음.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음.
아, 근데 왜 나만 얘기해요? 형은요?
아, 저, 나는 아메리카노 기본적으로 좋아하는데 그 한 번씩 그 시즌 메뉴로 나오는 거 있잖아요. 토피넛 라떼, 토피넛 라떼 굉장히 좋아하고 뭐니 뭐니 해도 가장 맛있는 거는 냉커피는 연하커피.
아, 아.
연하 커피?
연어 커피?
그 몰라요?
그게 뭐지?
맥심 그 음, 믹스커피 엄청 진하게 타서 얼음 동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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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띄어서 한, 어, 한국 커피 그거 진짜 맛있어요.
오케이. 아, 그 아이스 커피?
음, 아이스 커피.
아, 그리고 정환이는요?
음. 또 정환이는?
저는 완전 베이직하게 먹죠.
음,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음,
네.
저도요.
시럽도 안 타고 그죠?
네.
그렇죠.
음.
혁진이는?
저도요. 그냥 주는 거 먹어요.
음, 주는 거
약한 주는 거?
<laughs> 아, 근데 그런 건 그 저거 카라멜 저런 거는 너무 달아서 못 먹겠어요.
안 줘. 음, 달아서 맞아. 나도 너무 달아.
그거는 별로 안 좋아.
예.
그런 거 별로예요.
못 먹겠어요.
음.
또 여러분 커피 뭐 좋아하세요?
음.
저 이거요, 저거요.
아, 근데 우- 오늘 우리가 다 진짜 또 커피를 다 마셨네 또.
그러네.
어, 우리 약간 커피 중독인
보면서.
그러네.
것 같아요.
음.
하루에 한 잔씩은 먹는 것 같아.
우리 너무 음.
음.
믹스커피 최고라는 얘기가 막 조금 있네요.
최고 최고.
네.
맞죠? 어, 여러분 역시 아시는군요. 믹스커피
네.
아.
커피 얼음 덩덩덩덩.
근데 그거 종이컵에 탈 때 물을, 물 조절 되게 잘해야 되잖아요.
음. 음.
음, 음.
나는 물, 그 보통 물처럼 이렇게 하잖아요. 커피 믹스를 두 개 타요.
어.
어.
왕진한데 진짜 화-, 핵맛있어요. 진짜로.
거기에 설탕 많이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 믹스커피 안에 설탕 들어가
안에 다 들어있잖아.
아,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어요.
있어요?
음.
아, 몰라.
음.
그거 두 개 타면 진짜 맛있어요.
<laughs>
어.
근데 진짜 잠이 하나도 안 와요.
커알못이네.
연하커피
음,
어, 나 코알못이야.
짱이래요.
연하커피 최고 최고 최고. 음.
그 밥 먹고 나서 연하커피 한 번씩 마셔주면 진짜 그렇게 개운할 수가 없다.
아, 그 연어커피라 그러는구나.
음, 아, 여- 그 김연아 분께서 광고하시는 그 커피가 제일 맛있더라고.
어, 어 이거 뭐 전 뭐 뭐 와요 뭐 와요.
전화 온다.
전화 끄면 되는 거 아니야? 거절.
서정 씨.
어.
어, 시, 실명을.
그 아, 그거 말하면 안 되는구나.
우리 핸드폰이 아니, 저희
아, 저희
<laughs>
핸드폰이
핸드폰이
우리 핸드폰
우리 아직
아니니까.
아니니까.
아니잖아.
<laughs>
아, 저 그 이게 무슨 소린지 모르겠는데 바닐라 라떼 시럽 한 번,
음, 한
네, 그거 알아요. 바닐라 라떼.
에스프레소 한 샷 반, 한
샷. 음, 음.
아, 샷을 추가하는
샷 반. 이게 뭔 말이에요?
어, 샷 추가.
거예요.
아, 샷
음.
음.
추가.
네.
그것도 맛있어요. 그렇게 먹어도.
아, 그러니까 바닐라 라떼에 시럽을 한 번 넣고 에스프레소
음, 음, 음.
그 샷 하나를 추가하는 거예요.
한 샷, 한 샷하고 반을 추가한다는 얘기인 거죠?
어, 그렇죠.
어, 되게 신기하게 먹는다.
헤드샷.
와, 이거 좀 어렵다.
음, 음.
마, 발음도 어려워. 한, 한 샷 반.
한 샷 반. 음.
음, 그런 얘기군요.
또.
약간 그 커피숍에서는 기피하는 손님 있죠.
네.
물, 물 조금 넣고 두유 섞어 먹으면 맛남.
어, 맞아요. 저 이거 알아요.
맛있겠다.
맛있어.
아.
두유, 두유, 두유. 음, 맛있어요.
그 약, 약간 그 밥에
근데 다들 그 길을 좋아하나 봐요.
음, 뭐?
스타.
아, 그렇죠. 별,
스타.
<laughs> 어, 예, 다 약간 그, 극인 것 같아요.
별다방. 별다방이 아무래도 좀 맛있죠. 음, 음, 음,
저, 저희 오늘 주제가 커피잖아요.
음.
네.
그래서 저희 노래도 커피로 준비했잖아요.
아, 네.
뭘 것 같아요? 이거 혹시 제목이 뭔가요?
어, 여러분 한번 맞춰봐요.
커피 한 잔. 네. 커피 한 잔 어때요?
그거 나오면 노래 시작하도록 하죠.
네.
응.
나오면, 나오면.
맞추면 맞추면 맞추면
나오, 나오면 노래 시작이야.
안 나오면 우리 노래 안 부를 거야.
바로 시작이에요.
음.
맞추면 바로 시작. 근데 준비?
나오면 말해줘요, 종환이.
아.
응.
준비해야 돼.
저희 요즘 그 뭐냐 이제 또 일본 또 스케줄이 잡혔잖아요. 저희 그 워리어 어, 프로모션도 있고 그래서 요즘 한창 어, 음, 한창 저희가 연습에 임하고 있습니다.
야.
열심히. 저희 프로모션도 나, 났거든요.
오! 나왔어요. 제가 말씀,
나왔어?
나왔어요?
말씀 중에 죄송한데 나와가지고.
자, 자 읽어주세요.
네. 말해달라 그랬죠?
닉, 닉네임과 함께 읽어주세요.
네. 네, 이게 아마 제가 일, 예, 가장 먼저 말한 응디디 씨
가장 먼저 말하시는 건가요? 네.
아, 네.
with 커피 느낌표 네 개.
아, 아,
아, 맞췄습니다.
맞추셨습니다.
축하드려요.
와,
응디디.
축하드려요.
와, 디디.
아, 디디디디.
상품은 없어요.
상품은 없어요.
네.
와, 디디. 옛날 디디알 생각난다.
아쉬워요. 자, 지금 바로 시작할까요?
네.
네.
Let's go.
With coffee 라는 거예요.
노래할 때만 좀 들어줄래?
With coffee.
그래, 자, 잡아줄게.
너 같이 나와야지.
안 나와도 돼. 자, 맞춰줘.
안녕하세요, 미라님.
One! Cause you're my love forever. 매일 밤에 달콤한 낮은 속삭임 부드러운 커피 향보다 더욱 진하게. Don't be afraid tonight.
연기해주세요, 이거.
졸린 눈 부벼 창문을 열면 기대 앉았던 바람 내 머리를 만져 등 뒤에서 너를 안으면 더 행복할 수 없는 걸.
바로 지금 여기 시간이 멈춰 함께 눈 감아도 멋질 거야. 같은 시간 속을 두 손 잡고 걸어가게.
너만을 바라보고 또 너만을 지키고 너만을 원해.
Take it! I want you, baby.
내가 지던 모두 너만을 줄 수 있다면 내겐 기쁨인 걸.
예!
<laughs> 네, 이런 노래.
따라 따라 돌아 따라 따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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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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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디 따라 따 따라 따라 돌아
후! 예!
딴, 딴,
따라.
네.
딴.
와, 달달한 커피 한 잔 생각나는 노래네요, 역시.
고생하셨습니다, 찬영 씨.
네. 자, 댓글을 제가 바로 읽어볼게요.
음,
이런 음색 깡패들아! 하람둥!
음깡!
음,
은깡.
노래 누가 선곡했어요? 진짜 좋다.
음,
아, 이거 록현 형, 네, 록현 형이
진전!
예.
선곡. 저희 후보곡들도 많았잖아요.
네.
후만!
<laughs> 그만해.
음.
후보곡 중에 뭐가 있었죠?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좋아
아, 맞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어, 어.
네, 그 곽광님께서 안돼 로고빠 점점점점 이래서 제가 어 무슨 일이 있었나 했더니 은기디님께서 록현 뛰지 말아줘 속옷 보여.
음.
속옷이 좀 보였나봐요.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오늘 무슨 색 입으셨어요?
아, 아 오늘 오늘 아니 너 어디
한번 한번 봐, 확인해 주세요.
맞춰봐, 맞춰봐, 맞춰봐.
너 아 맞춰.
무슨 색입니까?
어머머머머.
Red?
빨간색 있죠.
Black, black and red.
<laughs> 아, 이거 보였구나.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네. 이게 약간 바지가 내려가.
음,
그 혹시 커피콩의 종류 무엇을 좋아합니까 하는데 나는 케냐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혹시 뭐 커피콩 좋아하는 종류 있으신 분?
음. 에티오피아, 에티오피아,
케냐요.
<laughs>
케냐요.
저
뭐요? 여기 여기 케냐,
케냐.
케냐.
여기
예,
에티오피아.
에티오피아.
예.
케냐 어디시죠?
저는
모르시죠?
저는 약간
저도 몰라요.
저 루악 커피도 괜찮긴 해요.
저는 살짝
루악 커피.
아, 커피.
산미가 도는 걸 좋아하긴 해요.
산미.
음. 그래서 약간 살,
어,
신거?
어, 살짝 시큼한 맛 나는.
아, 산미, 산미구엘.
음.
아, 진짜?
아니, 산미구엘.
어. 그게 저는 더 약간 살짝
산미구엘?
맛있지.
풍미가 있는 것 같아서.
음, 맛있지.
음.
아, 형 신커피.
음, 아 완전 신 거 말고 <laughs> 그렇다고 식초 타오지 마요.
<laughs> 아니 아니야. 아, 나는 탄 커피가 나.
그거 뭐야? 그, 그거 있잖아, 고양이 똥.
음,
루악 커피요.
그게 루아커피예요?
고양이
음,
네.
고양이 똥?
그거 한번
음, 음,
음.
먹어보고 싶어요.
고양이.
이거 먹인 다음에 고양이가 그 배설물로 만든
음, 음,
음.
커피예요.
음,
고양이를 커피를 먹이고 그다음 똥이 나오잖아요.
계속 커피만 먹었어요.
그거를 이렇게
예.
음,
해가지고 먹는 커피를 굉장히 맛있대요.
음, 난 먹지 않을래.
또,
근데 그게 되게 유명한 커피예요.
음, 엄청 유명하죠.
음,
오.
유카.
맞아요.
적당히 해라.
야.
아, 적해.
음,
산미구엘이 무슨 뜻이야?
맥주.
산미구에,
산미구 그 맥주 이름이잖아요.
맥주. 아까 혁진이가 산미구엘
아,
산미구엘, 네, 제가
얘기했어.
죄송합니다.
얘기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 맥주 이름이야?
음,
아, 아까 아까 뭐 산미향 그거 해가지고.
네, 외국 맥주입니다.
음, 음, 음.
아.
하.
오케이.
그,
근데 이- 아까 라인 맞추는 것 좀 이분도 좀
그 하람둥 씨거든요. 하람둥 씨 경고예요.
아, 아 경고 경고.
네. 그 강퇴 강퇴 제도를 도입할 할 거예요.
<laughs> 아, 유머 공부해 오기.
아, 이거 아니 이거 요즘 시스템 좋아져가지고 말하면 돼. 하람둥 강퇴. 아, 안 되네.
강퇴. 안 돼.
아, 요즘 이게 좋던데 기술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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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안돼, 삐져 삐져.
음,
돼. 음.
장난입니다.
그럼.
난 커피 안 마셔요. 근데 필리핀에서 바리스타 했거든요.
헐, 커피 안 마시는데 어떻게 바리스타 하셨어요?
그러, 그러게 말이야.
향으로만 느끼는 거 아닐까요?
아, 어.
마시진 않고.
음.
음.
코로, 저는 코로 마셔요, 이런 거.
대장금 같은 맛의 그,
와우. 코로 마셔요.
<laughs>
예. 좋네요.
네.
음.
또. 아, 여러분 저희 네.
이탈리아 커피 짱이래요.
이탈리아 아, 같이 보고 있어요.
음.
아, 우리 가본 적이 없잖아요. 가면 꼭 먹자.
음, 네. 음.
어.
가보고 싶어요.
날씨 추울 때 커피 마시냐 핫초코 마시냐 이렇게 반말을 해주셨어요.
어.
나타샤님께서 날씨, 날씨 추울 때 너네 커피 마시냐 핫초코 마시냐.
음. 커피 마신다.
그,
저도 커피 거의 마시죠.
음.
아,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찬바람 불 땐 핫초코.
핫초코.
예.
네.
예.
음.
아 근데 그 멤버 중에서 추울 때도 아이스 마시는 분들이 있죠.
저요.
네, 저요.
몇 명.
네.
네.
난 커피, 나는 한, 한 마셔요.
네,
저도 따뜻한 거.
커피 뜨거운 거 못
전 둘 다 안 먹어요.
둘 다 안 먹고
먹겠어요.
레몬티 먹어요.
레몬티. <laughs> 그렇군요.
네.
네.
둘 다 땡.
그래서 저는 솔직히 날씨 추울 때는 막 커피 뜨거운 거 이런 거 안 먹고 그냥 삼계탕이나 뭐 이런 국밥을 먹죠.
음. 아니요, 아니요.
역시 또 입에 뭐가 이게 씹는 게 들어가야 되네요.
아니요, 저기요. 음식 말고요.
그럼요.
음료요.
아, 그래서 삼계탕에 커피 좀 넣어줘야겠다.
국밥 국물 이런 거. 설렁탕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얘, 얘 그 진짜 그럴 것 같아.
썰렁하니까.
테이크아웃 하는 거- 잔에다가 설렁탕 국물 넣- 다 넣어가지고 마시고.
<laughs> 국밥 말아주세요.
어.
어, 왜냐면 저 오뎅 먹으러 가서 국물 꼭 가지고 가요.
음.
어묵 먹을 때.
오, 당신이 좋아하는 커피는 무엇입니까?
응.
말해봐. 너는 너를 위해 그
네.
나는 너를 위해.
커피를, 아, 나는 너를 위해 그 커피를 만들 것이다.
음.
오.
이렇게 반말과 존댓말과 궁서체가 다 섞였는데,
제가 이걸 다시 보기 하면 아마 알 수 있어요.
네. 저희는 거의 아메리카노 좋아합니다.
음. 네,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네.
좋아합니다.
만들어주세요.
아메리카노 좋아 좋아.
네, 여기 혁진이가 멋있어서 힘들다는 분도 계시고,
또 어머.
어, 그것 때문에 반감.
음.
가만히 있었으면 멋있었을 텐데.
강티?
아, 장혁진 강퇴.
어.
<laughs>
어, 더운 날에도 뜨거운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laughs> 몸보신하게 치킨 먹고 싶다.
아.
신우님은 항상 옳죠.
몸, 몸보신.
어, 최근에 갑자기 이 날씨 더워져가지고 진짜 몸보신을 한번 해야 되지 않나 싶은.
네.
근데 우리 치킨 다 여기 다리살 좋아하죠.
음.
나도 다리.
퍽퍽살 좋아하잖아.
네, 나 근데 나만 뻑, 뻑살을 좋아해가지고
어, 어, 어.
어.
어, 너무 좋아. 퍽퍽살 좋아하는 사람.
근데 민우 형 진짜 신기해요. 민우 형은 치킨 먹을 때 딱 잡잖아요.
어.
그냥 잡는데, 오, 아니 다리가 아니라 저 뭐 그 막 이런
다 다리살. 그 야들야들한
야들야들한 살.
어, 야, 어, 되게
살.
그동안 몇, 몇 년을 먹었는데 이거 다
잘,
그래.
기억하지.
아, 대단해.
저 어릴 때 그것 때문에 누나랑 싸운 적이 있어요. 그 같이 한 마리 시켜서 같이 먹는데 전 종, 집는 족족 그 야들야들한 살이니까 누나가 약이 오른 거예요. 그래서 야, 너 자꾸 고르지 말고 먹으라고. 집는 집는 즉시 먹으라고. 야, 내가 뒤졌냐고. 나 뒤진 적 없다고. 나 그냥 먹는 거라고 그랬더니 뭐 저한테 막 뭐라 그러는 거예요. 네가 니만 계속 맛있는 거 먹지 않냐고. 그러면 니도 골라서 니도 골라서 먹어봐라. 뭐 이랬더니 알 어 알겠다고.
아, 표정 상상돼.
그때부터 막 고기를 찢어가지고 보고 막 막 막 먹어보고 내- 놓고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열이 받아가지고 뭐 하는 거냐고 지금. 그래가지고 그때 막 상 뒤엎고 막 싸웠었어요.
그쵸. 치킨 때문에 싸울 수 있죠.
아, 근데 근데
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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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 치킨 얘기에 생각나는데 막 이제 막 치느님 막 하면서 치킨 되게 좋아하잖아요.
음,
근데 나는 치킨에 대한 그런 게 없는 게 난 어렸을 때 우리 집이 치킨집을 했어요.
음, 음, 음.
맞아.
어, 맞아.
어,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음.
나도.
어리 그 초등학교 때 진짜 한 몇 년을 그냥 치킨을 맨날 먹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지금 막 치킨에 대한 막 이런 건 없어요.
소풍 가면은 초등학교 소풍 가면 꼭 치킨집 애들 치킨 싸온다.
나 진짜?
음.
아.
너무 좋아.
<laughs> 여기 네, 아니, 모카짱님께서 손 감각으로 치킨을 느낀다.
음.
어, 맞아요.
크크크크라고 말해준. 아, 그게 아, 아, 형이 그런 말 했었어?
저 그래요, 진짜로. 어, 어, 아니요, 저 제가 그렇다고.
고르는 족족
어, 고- 이렇게.
형 집중해, 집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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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이게 아 그런 그런
야들야들한 살을 골랐다고.
음,
네.
거야.
음,
네.
아, 아니면 이분, 이분이 그렇게 고른다는 걸로 느낀 거예요?
아, 그런 뜻이야. 아,
아, 그런 걸 수도 있는 건가?
음.
음, 그런.
그럴 수도 있고, 음.
그리고 커피와 피자가 어울린다는 분이 계시는데 어떻게
네?
음?
생각하세요?
개인차가 다르니까요.
육, 육가님, 육가.
음,
음.
커피하고 피자.
음. 아, 커피, 아, 피,
어.
어울리나?
아, 치킨을 먹고 커피를 마시긴 해요, 저는.
그러니까 아니 같이 먹는 와
그러니까 피,
어, 왜?
with.
피자래, 피자, 피자.
아, 피자랑?
어.
어, 왜?
어, 근데 왜냐면 치즈가 많아서 괜찮을 것 같긴 해.
아, 그래?
응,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어, 음.
아닌가?
음.
그런가?
<laughs> 아닌가?
나는, 음,
아니에요?
음.
아니면 미안.
이게 근데 그런 분들 있잖아요.
대룡.
이게 아메리카노가 지방을 뭐 분해해주고
네, 네.
분해해준다고. 음.
태워준다고 해서 뭐 그거를 찾아서 같이 먹는 그런 시스템인가?
음, 음.
모르, 그건 모르겠고, 저는 그런 건 있어요. 먹고 나면은 항상 죄책감을 덜기 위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셔요.
근데 오늘 반대로 먹어야 된대요.
예. 아, 먼저 먹어야 된대?
효과를 보려면은 원래 그 전 거, 그 후식을 먼저
아, 진짜?
먹고
하고 그 다음 걸 해야 흡수가 먼저 그게 된다고.
아, 아, 그럼 앞으로 꼭 먼저 먹어야겠다.
네, 그래서 거꾸로 식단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 맨날 브이앱 하면 먹는 얘기밖에 안 해. 그래서 오늘 저녁 뭐 먹을 거예요?
치킨.
치킨. 또 치킨. 조나리.
저는 집에 삼겹살이 좀 남아가지고 네,
아, 그
아,
삼겹살을 오늘 아 오겹살 오겹살입니다.
비빔면 비빔면 딱 해가지고 딱 해가지고 싸가지고 딱 이렇게 해서.
비빔면.
그거 먹어봤어?
뭐.
아, 이거 얘기하면 안 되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 한, 함흥 비빔면 새로 나왔거든?
너는? 아, 어, 어, 있어요.
진짜 맛있어.
아, 진짜? 아, 그게 이거야?
어,
너는? 너 뭐 먹을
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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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지.
거야?
나 오늘 저녁 먹을 생각이 없어요.
근데 냉면이랑 비빔면이랑 섞-
<gasps> 왜?
응? 그냥
왜?
저녁 먹을 생각이 없대요.
이제 살 슬슬 빼야지 다시.
아, 야, 우리 요즘 연습이 엄청 힘들어서 저절로 빠져요.
야, 아, 여기, 야, 여기 과거 시험처럼 무슨 선비가
오늘 진
음, 음.
왔어 여기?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난 닭갈비 먹을 거야.
어, 닭갈비 괜춘.
음, 형은?
나? 나 모르겠어요, 지금. 아무거나? 있는 거 아무거나.
자, 이제 또 뭐, 형 왜 자꾸 보기만 해?
자, 카페에서 좋아하는 디저트류가 있나요, 여러분?
어, 디저트.
예.
디저트 뭐 좋아해요?
디저트. 저는 이제 그 약간 초코 이런 케이크 같은 거?
음, 아, 브라우니.
브라우니!
브라, 브라우니 말고 케이크, 케이크.
이거 어떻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이게 조각 케이크.
음, 약간 시폰 느낌?
아, 네.
아,
촉촉한 거?
아, 예. 아, 그럼 좋죠.
어, 저도 브라우니 약간 보, 보다 그런 거 더 좋아하는 게 브라우니 약간 텁텁해요.
촉촉하면. 음.
아, 프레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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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즐, 나 프레즐 좋아.
<laughs> 프레즐!
프레즐!
나 프레즐 좋아.
프레즐이 맛있지.
음,
저는 영화 보면서도 프레즐 먹어요.
음, 저도 시폰 케이크랑 같이 먹는 커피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또
허니브레드는 조금 단, 너무 달아.
근데 맛있, 맛있어.
그래? 난 맛있는데.
없어서 못 먹어요.
저 저번에 록현 형이랑 카페 가가지고
그래서 저번에 둘이 갔는데
음, 음, 음.
허니브레드 허니브레드를 시켰어. 록현 형이 다 먹었어.
딱 한 조각 남기고 내가 다 먹었어. 이게 안 먹어서.
또, 또 있나요?
예.
아, 안, 별로 안 좋아해서?
음.
내가 지금 많이 뒤처졌나? 뒤처, 뒤처졌구나 좀.
음, 되게 천천히 읽고 있었구나.
어.
어, 아니야, 막 그렇게 뒤처지진 않았다. 잠깐만 기다려봐. 어, 열심히 저는 계속 읽고 있습니다.
음, 음.
여러분 커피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돼요. 카페인 중독이에요.
우리 커피 하루에 몇 잔 마시니에요?
한 잔, 난 한 잔.
나도 한 잔.
나도 한 잔.
나는 한 잔보단 많이 마시는 것 같아.
아 진짜?
음,
점심에 딱 하나.
나 많이 먹으면 두 잔.
음. 나 막 많이 마시면 한 세네 잔 뭐 이렇게 마시는 것 같아.
뭐 온다, 뭐 온다.
음.
다 잠을 잘 자나 봐요.
저요? <laughs> 아닌 거 아시잖아요?
아, 형은 이틀에 하루 자, 한 번 자. 형 잠을 안 자.
<laughs> 어, 저 어제 좀 많이 잤는데.
아니 진짜 웃긴 게 어제 어제 이제 같이 이제 퇴근하다가 형이 아 오늘은 잘 수 있을까? 갑자기 이 말을 했어요.
아, 졸려. 우리, 우리 엄청.
아 오늘은 잘 수 있을까 하다가 아 오늘 수염이 식게 한다 이러면서 자기가 자기 잠 안 자, 그러니까 안 잘라고 해.
맞아.
아,
잘 생각이 없네.
여러분 또, 또 여름하면 팥빙수죠?
<laughs> 어, 잘 생각이 없어.
어, 팥빙수 좋아.
예.
와우, 빙수야!
음, 요즘 요즘은 팥빙수 말고도 빙수 종류 굉장히 많이 나왔잖아요.
예. 아, 막, 막, 예, 막, 인, 맞아요.
저 메, 메론 빙수 막 과일 이렇게 해가지고 막 엄청 많이 나오는데.
어, 어떤 거 제일 좋아해요?
전 녹차 빙수요.
녹차 빙수?
저는 인절미랑 딸기.
네.
아, 인절미 좋아.
아, 인절미 맛있겠다.
예.
어떤 거?
어떻게 그걸 골라요?
음.
메론 빙수 이렇게 요즘은 진짜 생과일 생, 어, 어, 생과일 이렇게, 이렇게 메론 이렇게 막 많이 올라가 있는 거 알아?
아니 나 무슨 깐나락인 줄 알았어.
마, 그거 진짜 좋지.
알아 알아.
맛있지. 막 메론 통, 통으로 막 이만큼 해가지고.
메론 메론? 아, 어,
그래, 그래, 메론.
어.
아이스크림처럼 동그랗게 파갖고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따다다다 빙수에다 이렇게 딱 찌.
어. 그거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그건 고를 수가 없어.
음, 너무 맛있는 게 너무 많다. 나도 인절미 그런 거 좋아. 통곡물 이렇게.
인절미 맛있겠다.
음, 음,
그래서 빙수도 이렇게 하나 큰 거 말고 먹기 좋게 종이컵 사이즈로 종류별로 이렇게 있어서 그 세트로 하나 시킬 수 있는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돈이 비싸겠죠.
아, 그치.
음.
<laughs> 이거 하나씩 먹고 싶은데.
그리고 생각해봐요. 얼음이잖아요.
음.
그 하나하나 이렇게 세팅하고 있을 때 나, 나머지 미리 해놓은 게 녹는다고.
그러니까 그건 이제 해, 해줘야지.
음, 음, 음.
이, 아, 이 커피 마셔도 나 숙면하는데 물음표 느낌표 물음표 있는데,
어,
근데 그런 사람 있는데 저
예.
나는 안 해.
저는 한 잔 먹으면 진짜 잠 못 자요.
나도 안 돼. 여기 다 그런가?
아, 네.
아니 아니
네, 저 잠 못 자요.
넌 안 그래?
나는 난 그렇진 않아. 음.
아, 저도 근데 커피의 영향을 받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형, 형의 영향을 받는
어,
그냥 못 자는 거야,
거지.
그냥 그냥 못 자는 거예요.
그냥.
저는 빙, 음,
저는 여섯 시 이후로 커피 마시면 잠이 안,
자, 나도
못 자, 못 자.
잠이 안 와요.
음.
예.
나도 나도 나 잠 안 와.
어.
왜 오늘 이렇게 잠이 안 오지 생각을 해보면 제가 커피를 저녁에 마셨더라고요.
커피를 마셨어.
저는 커피의 영향은 아니에요.
나 한 번씩 막 이렇게 막 이렇게 가슴도 막 벌렁벌렁거리는데.
난 나는 세 잔 마시면 그래.
아, 그거.
민호 오빠 불, 밤을 불태우시나요?
세 잔 마시면 내 좀 많이.
그래서 불태우진 않아요. 그냥 혼자 쓸쓸히 있어요.
형 좀 읽어줘.
아니 그 읽, 읽을 만한 걸 계속 읽고 있어.
어. 여러, 여러분, 저, 저희 그 올려주시는 채팅들 있잖아요. 저희가 뭐, 뭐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보다는 저희한테 궁금한 점들 질문해 주시면, 어, 그런 게 저희가 같이 토크거리가 돼가지고 읽기가 편해요.
뭐가, 뭐가 있어요? 뭐 했어요? 무슨 거 좋아해요? 음.
그래서 그런 질문들 위주로 앞으로도 올려주시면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열 알바 중에 보는 백 퍼센트 좋네.
이야, 알바 사장님한테 얘기해야겠는데.
예. 알바몬
음.
열심히 해요. 화이팅.
오늘 쌩얼이에요?
밥은 먹고 하나? 응?
어, 네, 저희 방금까지 연습하다가 지금 네, 이렇게 죄송합니다.
쌩얼.
몰골이 좀 그렇죠? <laughs>
쌩얼입니다.
다 좋아. 빙수는 다 오라요.
오라요, 맞아요. 음.
저도 녹, 녹차 빙수 진짜 좋아.
아, 녹차 빙수?
다들, 다들 몇 시쯤에 자요?
녹차빙수 몇 시쯤 자요?
음.
저는 어제 세 시?
저 보통 두 시에 자는 것 같아요.
네.
음.
딱 두 시?
어제 좀 늦게 잤어요.
좀 말을 못하겠네요.
<laughs> 민영은 잠을 안 자요. 민영은 이틀에 한 번씩 자기 때문에. <laughs>
<laughs> 어제 잔 날이에요. 어제 좀 잤어요.
네, 어제 잔 날.
음.
오늘은 또 안 자는 날이네.
인절미 빙수 콩고물 목에 걸려야 된다고요? 저희한테 지금
아니 아니 그거 있잖아. 그 있어.
그거 그거 앞에 대고 숨을 들이마시면 안 돼.
팍, 이거 팍, 팍 이렇게.
그럼
아니
아,
가루가 들어가 막.
그게 아니라 그 콩고물 그 약간 그 답답한 느낌 말하는 거 아닐까?
음, 그거
응, 응.
그때 이제 딱 이거 뭐 마셔가지고 딱 내려준 그런 느낌
아,
아,
아니었나?
그 느낌 진짜 좋아하죠.
목에 뭔가 뭐 막히는 느낌.
어.
뭐, 뭐 먹다가 이 꾸역꾸역 막 먹다가 목에 막 걸려가지고 빨리 막, 아, 그 느낌 뭔지 알아?
그 밥을 많이 먹고 고기 한 점 먹고 밥을 많이 먹었을 때 이렇게 꾹꾹꾹꾹 한 느낌
잘 모르겠어요.
어, 막 목 맥히는 느낌.
그런 거 말하는 거 맞죠?
목 맥히는 느낌 막 느끼면 오,
좋아?
헐.
<laughs> 그게 좋아? 아, 형 되게
헐.
되게 좋지 않아?
진짜 아 뭐가 좋아?
어. 아, 난 그 느껴보고 싶진 않아.
어 우리
어. 그리고 저렇게 먹지도 않아요, 저희는.
어.
그냥 이렇게 먹으면 그냥 먹지. 꾸역꾸역 막 이렇게 집어넣진 않아요.
아, 근데 지, 진짜 배고플 때 허겁지겁 먹으면은 이게 딱 느낌이 있지.
어, 그 되게 만족스럽잖아, 그 느낌이.
어, 어, 맞아요. 그 공 딱 물을
그게 그게
어,
딱 한, 딱 싹.
어 되게 특이해.
되게 좋은데?
오늘 뭐 만들어 주신다는 분이 되게 많은데
음.
네.
이분은 어, 사과 케이크 만들 수 있어요. 백 퍼센트에게 만들 거예요.
우와 우와.
와,
애플파이.
네.
파이 아니고 케이크.
알레
케이크.
사과 케이크가 있어?
응, 사과 케이크. 오, 오늘 진짜
라토. 알레시아 피조라토님.
음, 오늘 우리 진짜 먹는 얘기만 해도 진짜 밑도 끝도 없다.
아 그럼 애플파이 맞네.
여러분 진짜 이번 오늘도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오늘 커피 저희 아직 이거 생방송으로 못 보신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다시 보기 하시는 분들은 커피 한 잔 하시면서 저희 이거 다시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트-, 트위터나 막 에스엔에스로 알려주세요. 다른 친구들 이거 커피 마시면서 봐야 된대 막 이렇게 알려주시고 다시 보기 한 번 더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 네, 오늘 맛있는 거 많이들 드시고 이번 주도 정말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로.
네.
네, 저희도 이제 또 어, 연습
네, 또 연습하러 가야죠.
남았죠.
다음 주에 이제 일본 가잖아요. 저희 다음 주인 갔나요?
네.
아무튼 저희 이제 쇼케이스가 있잖아요.
네.
어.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사카랑 도쿄랑 있는데 저희 그거 연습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워리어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저희 많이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인사를 드릴까요?
자, 맛있는 저녁 먹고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하세요.
다음 주에
감사합니다.
안녕.
봐요.
안녕.
반가웠어요. 안녕.
오, 사, 삼, 이, 이거 누르는 거지.
음, 음.
일, 땡, 빠이빠이.
<laughs>